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오늘은 그 한민족의 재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함으로 해서 드디어 이제 배달민족에서 한민족으로 재편이 되게 됩니다. 한민족이 누구냐? 한민족은 한국민족이에요. 이 한국이란 나라는 고대 한강 이남에 있던 수백 개 그 부족국가, 수백 개 부족국가에서 예, 그 고조선이 멸망한 뒤에 그 유민들이 유입되어 가지고 마한, 진한, 변한하는 그 삼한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결국 마한, 진한, 변한 이 세 개의 한국, 세 개의 한국 삼한이 그 한민족의 뿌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삼한에서 삼국이 건국되어 고조선 유민이 진한 육부를 만들었고, 진한 육부에서 신라가 건국됐어요. 또 이제 마한에서 백제가 건국이 되었고, 변한에서 가야가 건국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삼국이 정립이 되는데, 신라가 진한 십이 국을 병합했으니까 진한 사람이 신라 사람이 된 거죠. 백제가 그 마한 오십사 국을 병합함으로 해서 마한 사람이 백제 사람이 된 거죠. 그리고 가야가 그 변한을 병합하니까 가야 사람이 변한 사람이 된 거죠. 그런데 이제 신라가 삼국 통일을 하게 돼요. 먼저 이제 그 신라가 가야를 병합하죠. 그러니까 원래 신라 사람은 진한 사람인데 변한 사람도 신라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백제를 또 병합하니까 마한 사람도 신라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고구려가 망하고 그 대동강 이남을 신라가 병합하니까 대동강 이남에 살던 고구려인이 다 또 신라 사람이 됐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그 당나라하고 사이에 그 고구려 부흥운동을 하는 동안에 많은 그 고구려 사람이 신라로 그 넘어왔어요. 대동강을 건너서. 그래서 이제 또 신라 사람이 됐죠. 삼국사기 문무왕 육 년 육백육십육 년에 보면은 고구려의 귀족이자 대신인 연정토가 열두 개 성 칠백육십삼 호 삼천오백사십삼 명을 이끌고 투항하여 왔다. 근데 연정토라는 사람은 연개소문의 동생이라는 설이 있어요.
또 이제 고구려 왕으로 책봉되었던 안승의 아버지라는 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고구려가 멸망하기 이 년 전에 이미 신라로 투항했어요. 근데 왜 이렇게 투항했냐면은 연개소문의 자식들이 후계자 다툼을 벌였어요, 그때. 그러니까 이게 이 나라 꼴이 이러다가 이제 망하겠다 한 생각이 드니까 그냥 신라로 투항을 해버린 거예요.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육백육십구 년, 육백육십구 년은 고구려가 망한 일 년 후죠. 임금의 서자 안승이 유민 사천여 호를 거느리고 신라로 투항하였다. 사천여 호면 얼추 한 이만 명 되죠. 여기서는 임금의 서자라 그래요, 안승을. 그러니까 안승이 임금의 그 외손인지 서자인지 연종토 아들인지 불분명해요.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육백칠십삼 년에는 연산도 총관 대장군 이근행이 호로화에서 우리 백성을 쳐부수고, 우리 백성이란 건 고구려 부흥군을 말하는 거죠. 수천 명을 사로잡았는데 나머지 무리는 모두 신라로 도주하였다. 다 신라로 달아났어요. 그러니까 고구려가 멸망하기 전부터 멸망한 후까지 신라로 많이 투항을 한 거죠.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육백팔십일 년에는 가난한 자들은 안동성 옆에 있는 옛날 성에서 살도록 조치를 했는데 대개 신라로 도망쳤고 나머지 무리들도 모두 흩어져 말괄과 돌궐로 도망쳤다. 대개 신라로 달아났어요. 왜냐, 신라가 그 고구려국을 세워놨고 또 고구려 그 부흥군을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신라는 자기 편인 거죠. 그러니까 다 신라로 달아나는 거예요. 고구려 부흥군 패잔병이 신라로 도주를 해요. 고구려 각지에서 부흥전쟁이 일어났는데 당나라군으로 싸워가지고 부대가 괴멸되면은 그 패잔병은 다 신라로 도주를 해가지고 신라로 귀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신라가 고구려 부흥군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금마제에다가 고구려 유민을 가지고 고구려국을 세워놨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고구려를 부흥한다고 싸우는 사람들이 저기에 고구려국이 있는데 안 갈 이유가 없죠.
삼국사기 문무왕 십 년 육백칠십 년에는 사찬 수미산을 파견하여 안승을 고구려 왕으로 책봉하였다. 안승을 그 고구려 왕으로 책봉한 데는 상당히 그 전략적인 의미가 있어요. 우선 이제 고구려 부흥군한테 응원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또 당나라한테 대해서 강력한 전쟁 의지를 표명하는 거가 돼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제 고구려 유민들이 신라로 많이 귀부를 해오게 되죠. 왜냐하면 저 밑에 고구려가 하나 새로 생겼으니까. 고구려가 멸망한 뒤에 배달민족은 대동강을 경계로 나눠져 가지고 대동강 이남에는 신라인이고 대동강 이북은 발해인으로 나누어졌는데, 결국 신라인은 한민족이 되고 발해인은 이민족이 됐죠. 그런데 고려사 세가 태조 팔 년 구백이십오 년에는 병신일에 발해의 장군 신덕 등 오백 명이 투항해 왔다. 경자일에 발해 예부경 대화균과 대균로, 사정 대원균, 공부경 대복모, 좌위 장군 대심리, 이게 전부 보면 성이 대씨인데, 이게 보면 전부 성씨가 대씨인데, 그 발해를 대조영이 세웠죠. 그러니까 대씨는 이게 발해의 왕족이라는 얘기예요. 백성들 백호를 데리고 귀부하여 왔다. 고려사 세가 태조 팔 년 구백이십오 년에는 패배한 발해왕 대인선이 항복함으로 인하여 마침내 발해가 멸망했다. 그리하여 우리나라로 망명해오는 발해 사람이 줄을 이었다. 그러니까 이제 발해가 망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고려로 이제 망명해 왔다는 얘기죠. 발해 유민이 고려로 귀부한 상황을 고려사에서 찾아보면은 태조 때 아홉 건, 경종 때 한 건 쭉 해가 덕종 때는 열네 건이나 돼요. 이렇게 해서 그 발해가 멸망한 지 백 년도 더 지나서까지 계속 고려로 귀부를 해오는 거예요.
고려사 세가 태조 십칠 년 구백삼십사 년에는 발해국 세자 대광현이 수만 명의 무리를 인솔하여 투항하여 왔으므로 왕계라고 이름을 지어서 내려주고 종실족보에 이름을 올렸다. 이렇게 수만 명씩 막 오는 거예요. 또 고려사 세가 경종 사 년 구백칠십구 년에는 이해에 발해인 수만 명이 투항하여 왔다. 또 수만 명이에요. 그런데 발해 유민은 고려사에서 발해인, 여진인, 거란인 이게 다 구분해서 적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여진이라는 건 말갈인이죠. 그러니까 그 고려 사람들이 볼 때 저거는 발해 사람, 이거는 여진 사람, 이거는 거란 사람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발해인이라는 거는 예맥인을 말하는 거고, 여진인이라는 거는 그 말갈인을 말하는 거고, 거란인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죠. 그 발해 사람을 주로 속말말갈 이렇게 적고 있는데 그게 사실은 예맥이다 이런 얘기죠. 발해가 멸망하고 백 년이 지나서까지 계속 고려로 귀부를 하는 것은 자기들하고 어느 정도 말이 통하고 문화가 비슷한 동족이라는 증거죠. 이게 고려로 귀부해서 한민족으로 합류한 발해 사람이 수십만에 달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수십만에 달하지만은 발해 인구가 뭐 수십만 밖에 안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차, 고토에 잔류한 사람이 훨씬 많겠죠. 근데 그 사람들은 지금은 이민족이 되어버렸어요. 결국 발해가 멸망함으로 해서 예맥은 완전히 소멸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발해가 멸망함으로 해서 그 고토에 잔류한 발해인은 이민족이 됐고, 예맥은 완전히 소멸하고 배달민족으로서는 한민족만 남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한민족은 배달민족의 일원으로서 삼한에서 출발했죠. 그런데 이제 고구려 유민이 대거 합류해서 일 차 재편이 이루어졌고, 또 발해가 망함으로 해서 발해 유민이 대거 합류해서 이 차 재편이 이루어졌고, 고려 이후에 이제 안정된 상태로 이제 한민족으로 정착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발해 고토에 잔류했던 예맥인, 배달민족이 삼한과 예맥으로 나누어졌다가 발해 고토에 잔류했던 예맥인은 지금은 완전히 이민족이 되어버리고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소멸되어 버렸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한민족이 어떻게 재편되었는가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종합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고구려가 멸망하고 삼국을 통일한 후에 신라 상황이 어떻게 변하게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